안녕하세요. 해튜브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모델링에서 지금 계속 작업을 할 거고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창문을 작업을 해볼 거라 먼저 레이어 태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윈도우라는 이름으로 해서 태그를 하나 만들고 지금 바로 할 거니까 바로 커런트 태그로 지정을 해 놓는 게 좋겠죠. 항상 잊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도면이 어디에 있냐면 바닥에 있어요. 현관 바닥 높이에 있기 때문에 얘를 창문을 위치하고 있는 이 벽에 맞춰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무브 툴 이용해서 Z축 방향으로 똑바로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지금 평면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도면에서 알 수 있는 사이즈가 창문의 길이와 두께만 알 수 있지 창문의 높이라든지 창틀의 높이 이런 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이즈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그려놓은 입면도를 또 저 방 안에다가 배치를 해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바닥에 누워져 있는 도면이고요. 제가 저번 시간에 이거를 하나하나 그룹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죠? Q 눌러서 Rotate Tool, Red 축을 기준으로 해서 그린 축과 블루 축 사이에서 회전을 할 거라 지금 각도기 색깔이 빨간색이어야 됩니다. 요거는 예전에 Rotate Tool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클릭 기준점은 요 바닥에 되는 위치 찍어 주시고, 시작 각도 위치 두 번째 점이죠. 반대 방향 끝점 찍어 주고요. 위를 향해서 90도 각도가 입력창에 입력하고 엔터. 자, 그 다음에 지금 도면을 볼까요? 평면도를 보면 내부에서 봤을 때 왼쪽 창문이 안쪽을 향해 있고 오른쪽 창문이 바깥쪽을 향해 있는 외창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그린 입면도는 반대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다시 180도 돌려주시던지 아니면 플립 툴 이용해서 레드축 기준으로 좌우 반전해 주셔야 맞습니다. 도면이. 그래야 지금 우리가 내부에서 봤을 때 왼쪽 창문이 내창, 오른쪽 창문이 외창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무브 툴 이용해서 바닥, 지금 바닥선에서 요 위에 있는 선은 걸레받이, 위에서 아래에 있는 떨어진 선은 몰딩선입니다. 제일 왼쪽 코너에 있는 선을 기준으로 잡아서 우리가 그린 모델링의 바닥과 벽 코너점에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 제가 지금 평면도를 살짝 도면 안쪽으로 지금 벽체선 기준으로 안쪽에 창문이 들어오게끔 그려놨는데, 일단은 요거를 평면도 기준으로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바깥쪽에서 보기 편하게 Rectangle Tool 이용해서 도면에 있는 창틀, 지금 이중창이거든요, 제 도면이. 그래서 하나만 그려놓고 안쪽에 있는 거 바깥쪽에는 component로 만든 후에 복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끝점에다가 찍고 여기까지 지금 된 거예요. 푸시 툴 이용해서 뚫린 벽까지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면이 있는 위치 트리플 클릭해서 도면이 있는 위치에 맞추겠습니다. 일단은 안쪽으로 조금 들어와 있지만 실제 도면과 같이. 자, 여기가 지금 창틀 전체 프레임이죠. 이 창호의 프레임, 그 다음 요게 왼쪽 창문틀, 그리고 여기가 유리 부분이 됩니다. 하나, 둘, 세 개로 덩어리 나눠서 그려주셔야 되고요. 지금 요 박스죠. 지금 다 꺼볼게요. 도면 끄고 벽도 꺼보면 요런 형태입니다. 박스의 정면만 선택해서 도면을 다시 켜고 F 어디까지 도면의 요 창 전체 프레임 부분까지 클릭. 도면 다시 꺼볼게요. 이렇게 나뉘어져야 돼요. 문틀 그릴 때 문 부분은 뚫어놨듯이 창 전체 프레임 기준으로 안쪽에 창문 들어갈 위치 꼭 뚫어 놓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트리플 클릭 make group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창문 부분 그릴 거거든요. 왼쪽 창문 하나만 그릴게요. 도면 따라서 rectangle 그리고 안쪽에 도면 따라서 유리 부분 그리는데, 이 유리 부분은 더블 클릭만 해서 복사할게요. 컨트롤 C 아시죠? 더블 클릭해서 컨트롤 C 또는 Edit 메뉴에 카피 같은 겁니다. 자, 복사해 놓고요. 면만 더블 클릭한 거 해제한 후에 면만 선택 후 지워주시고요. 얘는 지금 도면에 창문 요 틀이 얼만지, 지금 창문 틀의 두께가 얼만지 몰라요. 도면만 잠깐 위로 올려볼게요. 다시. 그 다음에 얘를 더블 클릭해서 도면에 위치해주고, 도면 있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좋죠. 푸시 툴로 딱 여기까지. 그러면 굳이 tape measure tool 이용해서 길이를 재지 않아도 되고요. 창문 틀까지 선택, 마우스 오른쪽 버튼 make group. 그 다음 아까 전에 컨트롤 C로 저장해놨던 복사, 그죠? 클립보드에 저장해놨던 오브젝트를 paste in place 할 겁니다. 요거는 내가 복사했던 자리에 다시 제자리에 붙여넣기 하는 거예요. 단축키는 따로 없으니까 Edit 메뉴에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볼게요. 자, 클릭. 그럼 여기에 있죠. 떨어져 있어요. 지금 위치 잘 확인하시고, 유리 같은 경우는 10mm 정도 두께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트리플 클릭해서 make group 해주고요. 어디로 가야 돼요? 우리가 만든 요 창문 틀의 가운데 점 위치해야겠죠. 엑스레이 스타일 켜놓고 선택한 지금 유리의 박스 가운데 점 잡아서 창문 틀의 가운데 점 재질까지 넣어버릴까요? 그룹 안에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서 컨트롤 A, 그 다음에 material 안에서 유리 Glass and Mirror라고 따로 있습니다. 여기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거기에 이런 거 넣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색깔 수정은 in model에 와서 내가 작업하고 있던 재질의 edit 편집으로 가서 밑에 opacity 값을 조금 낮춰주시면 투명도가 조금 더 이제 높아지는 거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뭐 할 거냐면 왼쪽 창문은 길이만 다르지 높이랑 두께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완성한 창문틀 그룹이랑 얘 누구죠? 유리 그룹 동시에 같이 선택해서 무브에 컨트롤 키 눌러서 카피, 왼쪽 끝점에 기준점 잡아서 왼쪽 끝에 도면에 맞추고요. 요거 길이 조절만 해주시면 되는데 스케일 툴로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오른쪽 점 담아서 스케일 툴로 맞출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게 길이가 달라져요. 보이세요? 여기 달라진 거? 지금 제가 우측 레드축 기준으로 늘렸기 때문에 레드 방향 길이가 달라졌습니다. T 눌러서 tape measure tool로 길이 재볼까요? 50이죠? 여기도 50입니다. 원본. 근데 여기는 얼마일까요? 다시 예, 62. 대략 62 정도가 됐어요. 그럼 안 맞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더블 클릭, 누구만? 창문 틀만 더블 클릭해서 그룹 안에 들어가서 우측에 있는 면 두 개 따로 어떻게 드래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제가 드래그한 거 보셨죠? 요거는 예전에 무브 툴 할 때 설명드렸습니다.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면 따라서 무브 끝점에 기준점 찍고 모델링의 끝점에 도면 보이시나요? 도면의 끝점에 맞추시면 됩니다. 유리도 해야겠죠. 유리 그룹 같은 경우는 내부 바깥쪽 면이 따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푸시 툴 이용해서 이 창문 틀이 있는 끝점까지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를 어떻게 할까요? Component로 저장해야죠. 자, 선택해서 잘 선택하시고 제가 지금 선택한 오브젝트가 몇 개? 총 5개의 solid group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단축키 G, component 만들기 단축키 G죠. 자, 여기다가 제가 윈도우라고 써볼게요. 룸이라고 써볼게요. 그 다음에 change axis 해볼까요? 지금 딱히 안 바꿔도 될 것 같긴 한데 왼쪽 안쪽에 있는 끝점을 잡을게요. 자, 내가 기준점 바꾸고 싶은 곳에 마우스 갖다 대놓고 축의 원점 더블 클릭 해주시면은 축의 원점의 위치가 변경이 됐습니다. Create 해주면 얘가 어디에 있을까요? Component tray에 있겠죠. 쭉쭉쭉 내려보면 여기에 지금 방금 만든 거야. 얘를 무브 툴 이용해서 가져올 건데 일단 도면의 위치 맞출게요. 제가 일단 꺼놨던 태그들을 켜보고 도면은 다시 평면도죠. 요 벽에 높이에 맞추고요. 아까 실제 창문이 여러분들 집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 있습니다. 벽과 약간 단차가 나요. 무브 요 도면에 맞게 당겨주시고 다음에 무브 컨트롤 키 눌러서 기준점 잡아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쉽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제가 오른쪽에다가 만들 거거든요. 이제 거실창이죠? 거실창 같은 경우는 어떤 게 다르냐면 일단 재볼게요. 길이 같은 경우는 다른가? 2200. 오, 똑같아요. 근데 딱 한눈에 봐도 높이가 다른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를 일단 가져오겠습니다. Component 그대로 지금 왼쪽 끝점에 있는 거 보이죠? 제 마우스 포인터가. 그거를 여기 도면에 안쪽 끝점에 일단 맞추고요. 얘를 사이즈를 높이를 맞추면 어떻게 돼요? 예전에 했던 건데, 그죠? Component의 특징이 같은 이름으로 되는 게 같이 움직이잖아요. 지금 보이시죠? 침실에 있는 창문까지도. 그래서 요거를 굳이 우리가 수정하고 싶다면 explode가 아니라 어떤 걸 하기로 했냐면 make unique. 자, make unique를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같은 이름이지만 뒤에 넘버가 하나 붙습니다. 그 얘를 이름을 바꿔볼까요? Win room shop 1이 아니라 룸이 아니잖아요. 지금 룸은 룸이지만 living room 아니겠습니까? 거실. 그래서 living으로 바꿀게요. 이렇게. 얘는 이제 living이 된 거야. 그럼 얘만 다시 지금 component 자체 더블 클릭 안에 들어가면 각각의 그룹이겠죠? 그럼 다시 이 창 전체 틀 프레임의 그룹 더블 클릭해서 위에 있는 면 두 개만 잘 선택할 수 있도록, 그 다음 move tool 이용해서 벽과 만나는 점에 잘 찍어주시고 Z축 기준으로 똑바로 올라오게끔. 그 옆에 수정이 되나요? 안 되죠. 전혀 다른 component니까 창문만 같이 선택해서 창문 틀만 선택해서 뭐죠? Move tool 이용해서 위로. 이런 거 올리실 때는 blue축을 고정축으로 하세요. Move 하실 때. 자, move 끝점 찍어서 위로 올라가는 방향키 있잖아요. 키보드에. 그럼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여도 얘가 blue축으로만 옵니다. 잘 보고 이렇게 클릭. 다시 창문 틀 무브, 얘도 밑면만. 그럼 똑딱 다 만들었어요, 창문을. 조금 뭔가 아쉬워서 제가 이런 걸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하나 더 만들어야 되죠, 얘는. 자, 무브, 컨트롤 키 눌러서 바깥쪽에 이중창으로. 손잡이가 없어요, 손잡이가. 그죠? 그래서 지금 3D 웨어하우스에 들어가가지고 윈도우 핸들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요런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 그죠? 요런 것들 다운로드 받아서 손잡이까지 달아주면 조금 더 실제 느낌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다운로드 해볼게요. 요렇게. 지금 기준점이 조금 애매하게 잡혀 있는 것 같은데 여기로 잡혀 있어요. 바꾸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그리고 저는 안쪽에서 볼 거기 때문에 축의 방향을 바꿀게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원점으로 잡을 거고 레드 축이 이쪽으로 가게끔. 그래야 얘가 지금 180도 돌겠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방향에서 레드 축은 이쪽인데 반대로 하면은 180도 돌아서 들어올 겁니다. 축의 방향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점의 위치가 아니고 옆으로 좀 당겨서 반대로 가는 거죠, 지금. 실제로 창문 프레임에 만나야 되는 면에다가 원점이 있는 게 좋잖아요. 그죠? 축의 원점. 그럼 마우스 우클릭해서 Change Axis 원점 찍고 더블 클릭 아니고 원점 지정하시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레드 축의 방향을 지정해라 라고 나오거든요. 그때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레드 축 방향으로 갈 때 마우스, 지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방향에서 반대죠. 마이너스 X 방향 가고 있는 겁니다. 저는 지금 기존에 있던 축과는 반대로 가는 거죠. 우측에 찍고 그 다음에 그린 축을 저쪽으로, 그죠? 지금 보고 있는 축 있죠? 밑에 있는 게 원래 기준 처음에 지정되어 있는 축이거든요. 그거와 무조건 반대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린 축 방향 위치 찍어 주시면 블루 축이 위로 올라갔어요. 그럼 얘는 지우고 다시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에 있겠죠?
요거네요. 요렇게 지금 안쪽으로 오는데 얘를 여기다 바로 넣지 않고요. 더블 클릭 component 안에다가 부착시키겠습니다. Tape measure tool 이용해서 한 요 정도가 얼마인가? 600? 그래요. 600 정도 잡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한 10mm만 띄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갖고 와서 반대네요. 맞춰주면 되죠. 자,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됐어요? 안쪽 창문에도 같이 생긴 거 보이죠? 이게 component의 특징입니다. 자, 가이드라인 지워주고 얘는 또 다른 component잖아요. 다시 한번 더블 클릭, Tape measure tool 이용해서 바닥에서 한 요 정도만 올릴게요. 500. 그 다음에 여기서도 10mm 아까처럼 하고 다시 component 가지고 와서 일단 높이는 맞추고 옆쪽에는 길이 위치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너무 그런가요? 얘가 튀어나왔나요? 손잡이가? 이런 거는 아주 많이 형태를 우리가 바꾸지 않을 거라면 스케일 툴로 살짝 이렇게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아이고야. 살짝만 형태가 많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자, 여기도 다시 더블 클릭, 요 안에서 살짝만. 자, 그렇게 해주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창문을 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손잡이를 달아준 거죠. 뭐 원하시면은 반대 방향에도 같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방법이겠죠? 자, 그래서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창문에 대해서 작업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가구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